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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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 드디어 내가 복신인 거야 이름이 포비로 변신했구만. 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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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 누가 속닥 속닥하고. 얘들아, 집안에 누가 있나? 그런 거 뭐? 어떡하지? 일단 들어가 보자. 숨어 숨어. 어떡하지? 아, 내가 들어. 숨어 숨어. 어떡하지 어떡하지. 보둥보둥 보둥보둥 보둥보둥. 예. 야, 들어가야지. 어이차. 야, 포비 오늘 그리고 좀 씻어. 알겠어. 씻어. 알겠어. 나 너무 더럽네. 시청자분들 저 너무 더러운가요? 더러우면은 더러워요라고 써주세요. 알겠죠? 일단 올라가야겠다. 안 돼. 어! 당신 도대체 누구야? 누군데? 당신 도대체 누구야? 응? 아! 먼저 모른 척을 하고 다시 2차. 당신 누구야? 왜? 얘들아, 그건 나 까먹었어. 뭐래? 기억력이 까까까 까먹었지라고 말할게. 씻어야겠다. 씻자, 씻자. 쓱, 싹. 거품. 칙칙칙칙칙. 칙칙칙. 거품 잘 썼다. 당신 누구야? 나 한 방 때리자. 날 때리면 어떡해. 난 등집이 커서 너도 때릴 수 있어. 아! 야, 포비다! 도망쳐, 팍 타고. 아이씨. 어떡하지? 근데 옛날에, 뭐, 기억이 안 옛날에 최강 요왕이었다. 아, 맞다. 베티? 맞나? 걔가 아마도 오늘 여기로 여행 왔다 온 것 같아. 아니, 아, 여름 숫독지? 숫독지에 거기로 거기로 놀러 왔지? 아, 비켜! 침대로는 무리구만. 이제 내 방은 여기야. 가 아니고! 난 역시 애들이랑 친구. 아! 아, 그때 공룡. 크롱을 잊지 않고 싶다. 아. 뭔가 예전 친구들이 자꾸 생각나. 그게 문제란 말. 이제 알았다. 아, 진짜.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러? 그러니까. 패티. 근데 너는 왜 근데 여기까지 온 거야? 아, 몰라. 그냥 예전에 갑자기 파도의 쓰나미로 와서 이렇게 된 거야. 야, 들어봐라. 일어나. 너 요즘 목소리가 이상하다. 아, 그만! 아. 목소리 이상하지? 너 너무 이상하게 내 목소리도 엄청 잘 낸다. 어, 그래. 어, 가자. 룰루랄라. 어! 넌 너무 쟁이, 너는 너무 쟁이쟁이. 노래 좀 잘한다. 랩, 로, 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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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, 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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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, 웨. 너 남자 목소리 좀 내지 마! 다시. 다시 보기. 후. 다시. 이거 당하는데 난 조금밖에 안 넘어져. 의차, 의차, 의차. 빠세! 오, 빠세가 잘한대. 이차. 내 방은 완성이다. 어, 내 방. 자, 그렇다차. 야, 근데 우리 포비 어딨어? 포비! 너 씻고 있는데. 그러셔.
다시 섰다. 전, 쩌른전전. 와, 좀 있긴 하지만 이거 세탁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밖에 나가야지. 글쎄. 그쪽은 또 누구? 에? 응? 아! 아, 뭐? 아! 아! 어? 뭐야? 어? 뭐? 당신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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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맞다. 바로 베티. 아우! 그래, 죽어. 나까지만 어떡해. 거기, 거기, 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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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군대 가볼 사람 있었나요? 없었습니다. 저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. 톡톡톡. 오, 마지노가. 너는 슈퍼맨. 비비비비비비. 봤지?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